영상 잘 보셨죠? 부상을 안고 부상이 없이 올림픽에 참여해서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는 금메달을 따지 못했다가 부상을 입고 출전한 올림픽에서는 금메달을 땄다는 그런 간증이었죠. 인생 역전에 대한 오늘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좋은 씨와 가라지. 오늘 본문은 지난 시간 씨 뿌리는 비유에 이어서 가라지 비유. 지난 시간 말씀과 같은 말씀이 아닙니다. 가라지 비유는 지난 시간 말씀과 연관성이 있는 하나님 나라의 미래, 하나님 나라의 그리고 또 현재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나라는 미래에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 그것으로 완성되지만 오늘 이 땅에서도 이미 교회의 모습으로 조금씩 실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모습이 완전하지는 않지만 또 교회에 모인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스스로 또 죄를 짓고 악을 정죄하고 또 교만에 빠지는 일들이 있지만 오늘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의 핵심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천국에 대한 말씀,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전도에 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심판의 권한은 누구에게 있느냐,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개혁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죄를 정죄하고 처벌하는 권위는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 오직 주님에게만 있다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24절에서 30절까지 가라지 비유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라지는 그림에서 보듯이 밀과 보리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중간에 있는 것이 가라지. 밀, 가라지, 보리 이렇게 다 큰 곡식을 보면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가라지는 밀과 보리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잡초이기 때문에 그것을 먹으면 구토, 설사, 현기증을 일으키는 독성이 있는 풀이라서 보리와 닮은 독보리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리와 거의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보리를 추수할 때 추수 때가 되어서야 보리와 가라지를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24절 말씀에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현재성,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 도래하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래에 완성되는 영원한 나라이기도 하지만 현재 우리 가운데에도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처럼 천국은 점점 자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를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25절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당시에 실제로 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의 밭에 몰래 들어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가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처벌하는 법도 존재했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모두 잠든 밤에 이런 일들이 행해졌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마귀가 말씀을 들은 성도들에게 힘이 약할 때 그들에게 세상의 헛되고 나쁜 생각들을 뿌려 미혹하며, 이런 일들이 우리가 육신적으로 나태할 때 또는 평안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25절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에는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27절에 나오는 종은, 집주인의 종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사역자를 뜻합니다. 27절 말씀대로 이 땅의 교회는 우리가 구성하고 있는 이 교회 공동체는 완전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 모습에는 언제나 선과 악이 함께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늘 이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의도와 관계없는 걱정, 근심, 그리고 서로 간의 갈등이 언제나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보통 가라지는 뿌리가 튼튼하게 깊이 박혀 있었고 추수 때는 이미 한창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가라지를 뽑으려다가 오히려 밀을 뽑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그래서 밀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가라지를 그냥 안타깝지만 내버려 두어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악을 제거하려다 잘못하면 선한 일까지도 방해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날 종들에게, 오늘날 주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은 심는 사역뿐, 심판하고 제거하는 권한은 오직 주님께만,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30절 말씀, 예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가라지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도 가라지 먼저 태우고 알곡은 나중에 거두어드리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재림 때에 완성될 그 천국에서 이루어질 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라지 비유, 가라지 심판을 말씀드리면서 예화를 몇 개 준비했는데 첫 번째 예화가 바로 십자군 전쟁입니다. 십자군 전쟁이라고 들어보셨죠? 기독교 역사 가운데 서기 313년에 예수님 오시고 313년 돼서 그토록 박해를 받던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로마 대제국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밀라노에서 황제의 명령으로, 밀라노 칙령으로 해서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종교 인정했습니다. 엄청난 일이었죠. 주님 오시고 313년이 되어서 기독교가 로마의 종교가 되었습니다. 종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피해서 이제 제대로 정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서기 1000년이 되어서 유럽의 대부분 나라들, 우리가 알고 있는 영국, 프랑스, 독일, 많은 나라들이 다 기독교 국가들이 되었고, 반대로 저쪽 서아시아, 터키와 이쪽 지역에서는 이슬람교 국가들이 하나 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중동 지역에. 그런데 이슬람 교도 중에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던 셀주르 튀르크족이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누가 점령했다고요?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이슬람 교도들이 점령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루살렘은 기독교인들에게나 그리고 이슬람 교인들에게나 종교적으로 매우 신성하게 여기는 성지이기 때문에 기독교와 이슬람교의 충돌이 시작된 것입니다. 기독교와 이슬람교가 십자군 전쟁으로 맞붙게 되었습니다. 결국에 200여 년간 걸쳐서 8차례나 기독교가 먼저 이슬람교인들을 말살하기 위해서 십자군을 파견했습니다. 기독교 국가들에 의해서 먼저 시작된 십자군 전쟁은 제1차 십자군 원정만 빼고 모두 나머지 7차례 모두가 다 실패했고, 예루살렘은 결국 오랫동안 이슬람 교도들에 의해서 지금까지 이슬람 세력들이 예루살렘 곳곳에 많은 그런 성전들을 지배하고 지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좋은 씨와 가라지에 대한 말씀을 더 자세하게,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본문을 더 자세하게 그렇게 알아보겠습니다. 앞에 우리가 읽었던 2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과 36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이 어떤 연관성이 있을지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37절로 38절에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예수님은 세상에 좋은 씨를 뿌리시는 분이십니다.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씨앗은 천국의 아들들입니다. 씨 뿌리는 이가 없으면 싹이 나고 열매 맺는 일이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네 신앙의 시작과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바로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39절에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여기서 원수는 대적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마귀는 중상모략을 일컫는 자, 비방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마귀는 언제나 하나님과 신자들을 대적하며 신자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게 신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중상모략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40절 말씀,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세상의 마지막 날이 되어야 밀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때까지는 세상에는 선과 악이 여전히 공존할 것이고, 마찬가지 세상 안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도 선과 악이 함께 공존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41절 말씀이 가장 중요합니다. 41절 말씀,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41절 말씀의 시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천국을 죽음 이후나 종말의 의인들이 가는 곳으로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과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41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분명히 천국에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추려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천국은 내세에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닙니다. 천국이 지상에서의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미 시작되었고 자라고 있으며 오늘의 삶이 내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는 바로 마녀사냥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녀사냥이란 말씀 들어보셨죠? 1582년 독일 바이에른 어느 한 백작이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그 소작농 중에 한 여인을 체포하였습니다. 이 여인은 혼자 살고 나이가 들고 주름이 지고 보기에 외모가 호감이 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마녀를 빗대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여인의 체포에 이어서 연속으로 48명의 여인이 계속해서 마녀로 낙인 찍혀 그 백작에 의해서 끔찍하게 화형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백작이 이미 많은 사람들과 마음을 맞추어서 말을 맞추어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죄 없는 여인을 마녀로 몰아서 그 이외에도 많은 여인들을 외모가 보기에 끔찍하다고 그만 죽여버린 것입니다. 그 이후에 약 7년 동안 200여 촌락 가운데 368명의 여인들이 마녀라는 제목으로 화형당하였습니다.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결국 우리가 잘 아는 그림에서 보시는, 사진에서 보시는 프랑스의 잔다르크라는 이 영웅, 만 19살에 프랑스를 구한 백년 전쟁으로부터 영국과 프랑스의 전쟁 가운데 프랑스를 구한 이 어린 소녀 잔다르크도 안에 바지를 입었다는 이유로, 남자 옷을 입었다는 이유로 마녀에 몰려 마녀라는 죄목으로 사형을 당하였습니다. 의인이 억울하게 사형을 당한 것입니다. 마녀 사냥이란 15세기 이후에 기독교를 절대화하려는 권력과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종교적 상황에서 비롯된 차마 그리스도인이 행한 일이라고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그런 끔찍한 역사의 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앞서 예로 보여드린 십자군 전쟁과 마녀 사냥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라지 심판과 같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되어 선을 살아내라. 오늘 가라지 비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누가 밀이고 누가 가라지인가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좋은 씨와 가라지를 애써 구분하라는 것이 가라지 비유의 핵심이 아닙니다. 반대로 밀과 가라지가 공존하는 현실 속에서 추수 때가 되기 전까지는 누가 밀이고 누가 가라지인지를 식별하기가 어려우니 함부로 가라지를 뽑지 말라. 자칫 밀까지도 뽑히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밀과 가라지를 둘 사이를 분간해서 밀은 곡식에 걷어들이고 가라지는 불태워버리는 일을 언제 하라고요? 추수 때에, 심판의 때에 주인이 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주인이 할 일을 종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과 악이 공존하는 현실, 그리고 선과 악을 쉽게 구별하기 어려운 오늘날과 같은 이런 현실 속에서 함부로 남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오늘 가라지 비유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과 악 사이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합니까? 아무것도 선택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그런 뜻은 결코 아닙니다. 선과 악 사이에서 우리는 반드시 분명히 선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요. 다 같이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시대의 풍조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나 둘 사이를 분별해야 한다는 말은 곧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을 구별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십자군 전쟁처럼 마녀 사냥처럼 내가 분별하고 내가 택한 것이 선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무조건 악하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선을 분별하는 것이지 상대방이 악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을 택하고 선을 살아내는 것이 목적이지, 변화되어서 선을 사는 게 목적이라는 것이죠. 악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내가 할 일이 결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능력이 무엇이라고요? 지난 시간 말씀드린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능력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안타깝지만 병을 고치는 것, 전도를 많이 하는 것, 교회가 부흥하는 것, 그런 것들이 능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능력이 무엇이라고요? 내가 변화되어서 새 사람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크고도 귀한 능력입니다. 선을 택하고 선을 살아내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인간이 설 곳은 심판대, 저 아래 심판대입니다. 위에 있는 심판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판석에 앉아서 심판하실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십니다. 본문의 가라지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우리가 밀과 가라지를 함부로 구별하지 말라고, 제 임의대로 가라지를 뽑아 버리지 말라고 하는 이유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밀이었다가 가라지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가라지였다가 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죄인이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의인이 죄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식물은 씨앗부터 그 운명이 결정되어집니다. 밀이면 씨부터 밀입니다. 그 씨가 싹을 터도 밀이고 결실을 맺는 것도 당연히 밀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가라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씨가 가라지면 열매를 맺는 것도 싹이 트는 것도 모두가 가라지일 뿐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미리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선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평생 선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 악한 사람으로 태어나면 평생 악하게 살다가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작품이자 동시에 죄인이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입니다. 한 사람 안에 밀이 될 가능성과 가라지가 될 가능성이 공존한다는 사실입니다. 밀로 살다가 어느 날 가라지가 될 수도 있고 가라지로 살다가 한순간에 변화되어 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사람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모든 사람이 생의 끝자락에서라도 마침내 밀이 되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도 참고 또 참고 인내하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하지만 그 오랜 기다림이 심판을 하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심판의 때가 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밀과 가라지가 분리되어서 서로 상반되는 운명에 처할 날이 반드시 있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신 주님이 가라지에게 최대한의 시간을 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늘 우리의 모습이 가라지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들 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모습이 가라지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이 추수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기회를 주는 것이, 가라지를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남겨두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당장 뽑혀서 불태워지지 않고 햇빛에 말라 버려져 죽지 아니하고 추수 때까지 밀로 변화될 기회를 우리에게 부여해 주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럽고도 복된 일입니까? 앞서 보여드린 예화, 십자군 전쟁과 마녀사냥과 같이 2000년 기독교 역사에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일으킨 부끄러운 가라지 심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십자가를 들고 십자가 전쟁을 일으켰고 십자가를 들고 마녀라고 몰아세워 죄 없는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신대륙을 발견하고 신대륙에 먼저 살고 있던 원주민들을 잔인하게 내쫓아버렸습니다. 십자가를 들고 전도의 명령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무섭게 정죄하고 심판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인권을 유린하고 생활터전을 파괴하고 살인을 자행했습니까? 이런 일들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한 것들이었을까요? 이런 일들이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들일까요? 가장 안타까운 것은 소위 가라지를 심판하는 일들이 오늘날 여전히 우리 가운데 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 색깔이 다르다고, 교리가 다르다고, 교파가 다르다고, 교회가 다르다고, 종교가 다르다고, 결정적으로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나와 생긴 게 다르고 개성이 다르고, 결국에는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상대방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욕하고 파괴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그러므로 오늘 말씀이죠. 좋은 씨와 가라지를 통해서 밀과 가라지 심판은 오직 주님께 맡기십시오. 우리는 그저 열심히 자라고 결실을 맺는 일에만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누구든지 차별하지 말고 받아주고 품어주는 일에 힘쓰십시오. 받아주고 품어주는 관용과 포용의 마음이야말로, 그것이야말로 알곡으로 영글어가는 밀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주님께서도 우리를 그와 같이 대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천국과 복음은 희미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래서 때때로 그 존재 가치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천국과 복음은 여전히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런 변화를 가져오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변화되어 선을 살아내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변화되어서 악한 세상을 살아내는 것, 선으로 살아내는 것, 바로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란하지는 않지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내 주변에 조그마한 변화를 가져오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이 가라지와 같았다면 이제부터 오늘 좋은 씨와 가라지 비유를 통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결실을 맺는 밀로 변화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씨와 가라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정죄와 우리의 모든 판단을 주님께